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 거래소에서 파이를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 그리고 국내 거래소와 파이 지갑을 어떻게 연동해서 사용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전에 해외 거래소 가입 방법 및 파이 지갑에서 파이를 해외 거래소로 입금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을 미리 제작을 해 놓았습니다. 이번 영상 하단에 게시물에 해당 영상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해외 거래소 중 하나인 오케이엑스나 비트겟 거래소 가입 방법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국내 거래소 사용자분들 업비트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국내 거래소는 원화 거래소이기도 하고 한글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업비트 계정에서 원화를 입금시키고 그것을 유에스디티 스테이블 코인으로 매수하는 데까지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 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를 찾아보시면 국내 거래소 회원 가입 방법이나 원화 입금 방법, 그리고 그 후에 코인 매수 방법이 너무나 많이 나오니 한두 컨텐츠만 검색을 해보셔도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셔야 되는 부분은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자금을 이동하는 데는 트래블 룰이 적용이 됩니다. 백만 원 이상 가상자산 이전 시에는 고객 정보를 확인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와 트래블 룰 연동이 되어 있는 해외 거래소로만 전송이 가능하고요. 또 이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이 명의자가 서로 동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백만 원 미만일 경우에도 이 트래블 룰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소액을 보낼 분들도 이제는 간단한 등록 절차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 출금을 등록을 해야 되는 부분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 기준이고요. 해외 거래소는 OKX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업비트에서 오케이엑스로 자금을 보낼 때는 원화로 리플이나 트론을 매수를 해서 그것을 오케이엑스로 보내서 오케이엑스에서 다시 그것을 유에스디티로 빠르게 매도해서 그 유에스디티로 우리가 비트코인이나 타 코인을 매수하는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한 방법을 사용을 했냐면요. 국내 거래소에서 이 미국 스테이블 코인을 취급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니 기존에는 국내에서 그나마 거래소 간에 가장 빨리 전송이 되고 수수료가 적고 유동성이 풍부해서 실시간으로 대량의 매수 매도가 가능한 리플 엑스알피나 트론이라는 자금을 원화로 먼저 매수를 해서 해외 거래소로 빨리 보내고 그것으로 유에스디티로 바로 매도를 한 후에 그 유에스디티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 코인에 투자를 해왔었는데요. 이제는 업비트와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 유에스디티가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런 복잡한 방법을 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업비트에서 원화로 유에스디티를 매수를 해서 그 유에스디티를 오케이엑스로 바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유에스디티로 비트나 이더리움을 매수를 하신다라든지 아니면 파이코인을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어떤 분들이 이 테더와 유에스디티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다 같은 얘기입니다. 이 테더는 유에스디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기업 이름이고요. 그리고 유에스디티는 이 테더사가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이름인데 이 두 가지를 모두 혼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업비트로 가셨어요. 이 백만 원 미만의 소액의 유에스디티를 오케이엑스로 전송하기 위해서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금 주소 등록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업비트 오른쪽 맨 하단 더보기를 탭을 해주시고요. 화면 맨 아래 고객센터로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 대일 문의하기를 탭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을 탭해주시고요. 그리고 출금 주소 등록 신청을 탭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확인 체크를 해주시고요. 스크롤 하면서 하단으로 내려주시면서 여기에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과 네트워크를 탭을 해주시고 이곳에는 유에스디티와 트론을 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네트워크가 왜 트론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유에스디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은 어, 상당히 많은 블록체인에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트론 블록체인 위에서도 움직이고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도 이 유에스디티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빠르고 수수료가 적은 블록체인을 선택을 해서 유에스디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전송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너무 느리고 비싸기 때문에 트론을 선택해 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스크롤해서 하단을 보게 되면요. 출금 주소, 즉 받는 곳의 주소를 입력하라는 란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OKX 거래소에서 유에스디티 받는 곳 주소를 복사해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등록 시에 주소뿐만이 아니고 해외 거래소 이름과 주소가 함께 명시되어 있는 그 페이지에 스크린샷된 이미지도 한 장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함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OKX 거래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OKX 거래소 가입 방법 및 기본적인 설명은 이미 이 전 영상에 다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KX 거래소 가입을 하셨다면 오른쪽 맨 하단에 에셋을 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금, deposit을 탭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deposit crypto를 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 암호화폐가 나오는데 여기서 유에스디티를 검색해 주시고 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 이 창은 OKX 거래소에서 유에스디티를 입금받기 위해 어떤 네트워크를 이용하느냐 이런 질문인데요. 업비트에서도 트론을 등록했듯이 오케이엑스에서도 똑같이 트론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OKX 거래소에서 트론 네트워크를 사용을 해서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는 지갑 주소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갑 주소를 여기를 탭해 주셔서 복사를 해주시고 업비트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가기 전에 하나 더 해야 되는데요. 스크린샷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른쪽 상단 여기를 탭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 이 페이지를 스크린샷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상에 OKX 거래소 이름과 지갑 주소 등 모든 정보가 들어있는 페이지를 스크린샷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업비트 거래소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출금 주소란에는 아까 복사해 두었던 OKX USDT 입금 주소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에 있는 이 차 주소란은 무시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통 거래소에서 리플의 엑스알피나 스텔라 루멘을 입출금할 때는 추가 코드가 적용이 되는데요. 그런 경우 그 코드를 여기 입력하는 란인데 유에스디티는 그런 추가 주소나 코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 하단을 보시면요. 입금처 유형이 나오고 당연히 오케이엑스는 거래소 지갑이니 거래소 지갑, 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에는 입금처 받는 곳에 입력란이 있는데요. 여기는 오케이엑스라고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파일 추가 버튼이 있는데 여기를 탭을 해주시고 조금 전에 스크린샷을 했던 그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하단으로 스크롤 내려서 동의창 체크해 주시고 가장 하단에 있는 문의 보내기를 탭해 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등록이 끝이 났고요. 승인이 나면은 백만 원 미만의 소액도 OKX 해외 거래소로 문제없이 송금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업비트의 경우 원화를 현재 바로 입금을 해서 유에스디티를 매수한 경우라면은 해당 입금액 가치의 디지털 자산은 바로 출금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이십사 시간 경과 후에 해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 혼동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업비트에서 유에스디티를 한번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삼십삼 유에스디티를 매수를 했고 이것을 오케이엑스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디티 출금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확인창이 뜬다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유에스디티를 어떤 네트워크, 즉 블록체인으로 전송할 것이냐 창이 나오는데 조금 전 등록 시에 선택을 했었던 트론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엑스로 전송할 유에스디티 양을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네트워크가 트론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창이 나오고요. 맞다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출금 주소를 다시 입력하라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 버튼을 눌러서 맨 위에는 테더의 유에스디티, 그리고 그 아래에는 주소에 대한 이해가 쉽게 어떤 별명을 기입을 해주시고요. 또 그 하단에는 어떤 네트워크를 사용할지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맨 하단에는 OKX 거래소에서 유에스디티를 받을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OKX 입금 받을 주소는요, 조금 전 OKX 거래소에서 복사했던 그 유에스디티 deposit 주소, 입금 주소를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금을 보내시게 되면요, 인증 방법이 뜨게 되고 해당 사항을 인증을 해주시면 출금이 진행됩니다. 보통 거래소에서 타 거래소로 입출금을 하는 경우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보통 몇 분에서 몇십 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기다리시면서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소액 위주로 테스팅을 먼저 진행을 해보시고 그 다음 자신이 붙으면 그때 금액을 높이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OKX 거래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요, 유에스디티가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입금을 받은 경우 이렇게 한 개의 deposit이 들어왔다라고 알림 메시지가 뜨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른쪽 하단에 에셋을 탭을 해주시고 일단 여기서 펀딩 계정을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외 거래소 대부분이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입금을 받을 때는 기본적으로 모든 자금이 이 펀딩 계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펀딩을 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유에스디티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이 유에스디티로 OKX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시기 위해서는 오케이엑스의 트레이딩 계좌로 보내셔야 됩니다. 절차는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 유에스디티를 탭을 하시면요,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하단에 트랜스퍼를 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펀딩에서 트레이딩으로 유에스디티를 몇 개나 보낼 것이냐 이런 창이 뜨는데요. 일단 from이 펀딩이 돼야 되고요.
이가 trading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저는 오십 유에스디티만 보내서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 유에스디티를 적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trading으로 잘 갔는지 확인해 보시려면 다시 메인 화면으로 나오셔서 오른쪽 하단 Asset을 다시 탭을 해보시고요. 여기서 trading 계좌를 한번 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계좌에 들어있는 코인 목록이 나오는데 아까 전에 제가 transfer 했던 오십 유에스디티가 이렇게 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파이를 매수 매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이 버튼을 탭을 해주시면 바로 거래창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과 유에스디티 pair가 먼저 나오게 되는데 이럴 경우는 파이와 유에스디티 pair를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 유에스디티 pair를 골라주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차트의 큰 그림과 세밀한 부분을 보시기 위해서는 상단에 time frame을 좀 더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일봉으로 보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은 네 시간봉, 한 시간봉, 십오 분봉, 오 분봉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대로 조금씩 바꿔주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디티로 파이를 매수하기를 원하시면 이 녹색 buy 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파이를 매도를 하시려면 이 sell을 탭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붉은색으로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호가창이 있고요. 매도를 원하는 가격대가 상단에 보이고 저가에 매수를 원하는 가격대가 하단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격대가 서로 만나는 중간이 이 시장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버튼 아래 limit order라고 있는데요. 이것은 처음에 지정가 주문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놔두시고 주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정가 주문은 다들 아시겠지만 원하는 가격대를 우리가 직접 정해서 매수 매도 라인을 결정하는 방법이고, 거래 수수료도 시장가 주문보다 더 저렴하고 거래 금액이 클 경우에는 여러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market order, 시장가로 바꾸어서 거래를 진행할 경우에는 소액이면 빠르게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이 시장가에서 바로 체결이 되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거래 방법은 수수료가 좀 더 비싸고요. 오더 수량이 많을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지 않은 가격대 물량도 매수를 해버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limit order로 세팅을 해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정가 주문으로 해 놓았기 때문에 매수를 원하면 여기에 얼마에 매수를 원하는지 가격을 기입을 하시면 되고, 또는 직접 기입을 하셔도 되지만 호가창에 원하는 부분을 탭을 하시면 그 가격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격을 정하셨다면 얼마치를 매수하실 것인지 수정하는 바인데요. 이 바를 움직여 보시면 매수 가능 수량이 나오게 되고요. 당연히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유에스디티 양만큼 매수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결정을 하셨다면 이 buy 파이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지정가 매수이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른다라고 해서 바로 매수가 되지는 않고요. 시장 가격이 이 정해놓은 이 라인대로 매칭이 되면은 그때 자동 체결이 됩니다. 즉 매칭이 되기 전에 취소 버튼을 누르면은 이 주문이 취소되기도 합니다. 네, 저도 그래서 지정가로 주문을 한번 해보았고요. 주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차트에 제가 주문한 라인이 이렇게 보이게 될 겁니다. 또 하단에 오더란을 보시더라도 파이와 유에스디티 주문이 들어간 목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문을 해놓은 이 지정가 라인에 파이 시장 가격이 맞아 들어가면 자동으로 매수가 체결이 됩니다. 자, 매수가 되면서 이런 라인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붉은색 수치가 뜨는 건 제가 파이를 매수한 평단가보다 이 파이 가격이 더 내려가서 제가 손해를 보고 있다 라는 뜻이고요. 제가 매수한 평단가보다 파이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이 수치가 녹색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네, 어쨌든 제가 오십 유에스디티를 사용을 해서 파이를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제 OKX 거래소에 파이가 생겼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이 OKX 거래소에 있는 제 파이를 제 개인 파이 지갑으로 전송하는 방법, 그리고 이 파이를 OKX 거래소에서 매도하는 방법, 그리고 그 매도한 유에스디티를 다시 국내 거래소 업비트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일단 오케이엑스에서 매수한 이 파이를 제 개인 지갑, 파이 지갑으로 보내는 방법, 예, 다시 알려드리자면, 참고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파이 지갑에서 OKX 거래소로 파이 보내는 방법의 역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케이엑스에 있는 trading 계정에 있는 파이를 일단 펀딩 지갑으로 반대로 옮겨 주셔야 됩니다. 모든 입출금을 진행하실 때는 trading 계좌에 있는 자산을 펀딩 쪽 계좌로 먼저 이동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 거래를 하실 때는 다시 펀딩 계좌에서 trading 계좌로 자산을 이동시켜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케이엑스에서 trading을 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파이를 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transfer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다시 뜨게 되는데요. 이 버튼을 탭을 해주시면서 위치를 조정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from에 trading이 나와야 되고 하단에 to에 funding이 되도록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자산을 옮길 것이냐, 예, 파이가 맞죠? 그리고 옮길 자산 수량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를 펀딩 계좌로 옮기셨다면 이제 개인 파이 지갑으로 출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예, withdraw를 탭해 주시고요. withdraw crypto를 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자산을 출금할 것이냐 라고 물은다면 파이를 탭해 주시고요. 그 다음 어느 곳으로 보낼 것이냐 라는 창에는 exchange나 wallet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창이 나오면 하단에 슬라이드를 오른쪽으로 밀어서 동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창이 나오면 여기에 보낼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 그리고 하단에는 전송 파이 수량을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왜 파이는 트론과 같은 네트워크를 고르는 칸이 없냐라고 물으신다면 파이는 현재까지 오로지 파이 네트워크에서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따로 선택 라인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개인 파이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위해서는 파이 브라우저로 가셔서 개인 파이 지갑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파이 지갑 상단에 본인 지갑 주소가 있습니다. 오른쪽 요 마크를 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주소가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OKX 거래소로 가셔서 보낼 주소란에다가 파이 지갑 주소, 개인 지갑 주소를 붙여놓고 보낼 파이 수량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확인 절차가 몇 번 더 나오는데요. 이것은 개인적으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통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소에서 출금은 항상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몇 분이나 그 이상 소요가 될 수 있는데 조금 기다리시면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pending 단계에서 조금씩 하나씩 올라가면서 나중에 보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었다라는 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 지갑으로 다시 가보시면요. 파이코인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OKX 거래소에서 파이를 매수해서 파이 지갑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이를 매도를 해서 그 유에스디티를 국내 거래소 업비트로 보내는 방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영상 초반에 알려드린 방법의 역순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OKX 거래소에 있는 유에스디티를 업비트로 보내기 위해서는 일단 OKX 거래소에 있는 유에스디티를 trading 계좌에서 펀딩 계좌로 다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케이엑스에서 trading을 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보이는 유에스디티를 탭을 해주시고 하단에 transfer를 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trading에서 펀딩 계좌로 보낼 유에스디티 수량을 입력을 해서 confirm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OKX 펀딩 계좌에 유에스디티가 들어왔으니 국내 업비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해졌습니다. OKX 출금으로 먼저 가주십니다. 출금은 역시나 여기 withdraw를 탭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자금을 출금할 것인가 고르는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유에스디티를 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디로 출금할 것인가 똑같이 exchange나 wallet을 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네트워크를 이용할 것이냐 묻는데요. 여기서도 처음과 같이 트론을 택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로 출금할 것인지 주소와 수량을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업비트 유에스디티 입금 주소를 복사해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순으로 이번에는 업비트 거래소로 가서 똑같이 자산에서 테더 유에스디티를 찾아주시고 거기서 자금을 받아야 되니 이번에는 입금을 탭을 해주시고 똑같이 트론 네트워크를 골라주시면 업비트 상에서 유에스디티 입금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복사를 해주셔서 그 주소를 OKX 거래소의 이 출금 주소란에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낼 유에스디티 수량을 입력하시고 전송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거래소로 출금을 할지 고르는 탭이 나오는데요. 업비트 코리아를 선택해 주시고 하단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의창이 한두 개가 더 나올 수 있는데 확인 또는 동의를 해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출금이 신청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두고 기다리시다 보면은 업비트로 유에스디티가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아까와 역순으로 이제는 이 유에스디티를 원화로 매도를 해주시고요. 그 원화를 출금을 해주시면은 현금화가 가능해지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시간에는 국내 거래소, 해외 거래소, 그리고 파이 지갑 간에 파이와 유에스디티를 어떻게 자금을 옮기고 매수, 매도를 하는지 어, 좀 간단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